자, 이렇게 김포 예, 구래동 옆에 양촌읍에 예, 사무실 얻어서 전자키를 바꾸고 있습니다. 뭐 도어락도 회사 여러 가지잖아요.
예.
거기 회사 거 여러 군데도 다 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일곱, 여섯 군데 하고 있어요.
일곱 여덟 군데요. 거의 다 하시는 거네요, 뭐 그럼. <laughs> 음, 구멍이 좀 작죠?
예. 예.
예. 음. 야, 이런 공구 없으면 못 하겠네요.
예.
일반, 일반 드릴로 안 되겠네요.
진짜, 아, 이거는 진짜 힘들어요. 여기다 수동이라.
예.
예.
어휴, 두께가 상당하네. 아니, 어차피 그거에 대해서는 다 인지가 됐고요. 그 참여하는 거로 얘기가 됐어요. 보통 바쁘실 때는 막 예약을 미리 해야 되겠네요.
아유, 그래주면 고맙지요.
예. 왜냐면 대표님도 바쁘시면은 원하는 날짜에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못하면 또 시간만 지나가고.
예. 예. 네?
네.
아, 나 아들가 이래서 기존에 음, 양심적이 없지, 솔직히.
어우, 완전 튼튼하네요, 진짜. 예.
네. 그리고 어차피 여기는 다양한 사람이 오니까 수동으로 써야죠. 하고 이제 번호, 번호 눌러. 번호 누르고 별표.
뭐로 할까요?
아무거나 해놔요. 이거 이제 사용하는 어차피 다시, 다시.
예.
예, 해놓고 또 바꾸면 되지.
예.
예.
한 번 더?
아니, 근데 됐고, 확인만.
예.
자. 예, 예. 예, 맞아요.
예, 됐어요.
카드.
음.
야, 카드.
야, 되게 간단하네요.
카드. 예.
순식간에 끝내버리네. 어디 갔지? 예. 네 개나 주셨어요.
이게, 예, 그리고 오늘 설치한 날짜 이십오 년 삼월 사, 아, 오일.
<laughs> 네. 예, 삼월 오일.
오케이.
야, 야, 에이에스 때문에 딱, 날짜까지 딱 해주시고.
오늘 때문에, 이렇게. 자, 사장님 이거 써봤잖아.
네네.
네, 터치하고 샵 버튼.
아,
샵. 오케이. 여기 잠겼다가 나오지?
아, 아, 그렇죠.
네, 별. 오케이.
아, 간단하네요.
네, 됐습니다.
아이고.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그, 김포에서 열쇠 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감사드립니다.
하실 분들한테.
찾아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에스는요?
와, 에이에스도 제가 뭐 다양한 회사 거 가니까 잘 봐드릴게요.
음. 네. <laughs> 아주 확실하게 뭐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믿고 하는 거죠, 또.
예, 예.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잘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또 잘 끝나자마자 열-, 연락 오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미리 김포 그 네이버 검색창에 예, 열쇠 아울렛, 김포 열쇠 아울렛 검색하시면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방문해서 설치해 주십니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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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잡이가 있나요? 여기, 아니, 아니, 저 손잡이는 왜 하냐면 자동. 띡, 띠링 수, 아, 한 번 남은 수동. 예.
아, 이렇게 또 잘 하는 방법 몰라서.
<laughs> 예.
<laughs> 아이고, 이렇게 또 알려주시면 좋죠, 또.
예, 예.
예.
설치했다고?
예.
아, 회사에다 통보하는 등록을 해야 돼요.
어, 회사에다 등록을 해요?
예, 어, 더군다나 요거는 에이에스가 이 년 보장합니다.
이 년.
예, 여기 솔리티 탱크 제품은 이 년, 솔리티는 삼 년.
네. 음.
어, 그래서 아주 회사 괜찮고 좋아요.
음, 아, 이 년만 해도 어디에요? 예.
아이, 그래. 이, 아이, 그럼 이런 뭐, 가게들 물론, 괜, 뭐, 잘 쓰지.
거기 고장 날 일이 없잖아요. 잘 쓰시죠, 거의 다. 예.
예, 그래갖고 보장도 안 돼요. 에이에스 기간에는.
그리고, <laughs> 그리고 뭐, 뭐 왔다 갔다 많이 하잖아요. 또 이사도 하고.
예.
어.
아, 그리고 에이에스도 나와야지 먹고 살지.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에이에스비 많이 들어가요, 대표님?
아유, 안 나와야 안 나. 한 달에 회사마다 뭐 많이 나와야 두 건, 세 건이에요.
거의 안 나오네요.
안 나와요.
예.
생각같이 돈 안 돼, 이게.
예.
그냥 그래도,
그래도 에이에스 해주시니까 좋죠, 소비자들은.
아, 회사에서 해주는 거니까 어느 회사나 에이에스는 기본 일 년 다 해줘요.
예. 네. 음.
아, 소비, 소비자 과실이 아닌 이상은 무상이고, 소비자 과실일 때만 유상이고.
네. 네. 음, 그러네, 또.
아, 다 그, 모든 회사 괜, 쓰니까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연락 주세요, 또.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